일부터 열, 십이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열두 장의 카드에서 임의로 한 장씩 두 번의 카드를 뒤집을 때 두 장 모두 삼의 배수가 삼의 배수가 적힌 카드를 뒤집을 확률을 구해라. 그러니까 첫 번째도 삼의 배수가 나와야 되고 두 번째도 삼의 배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첫 번째 삼의 배수가 나오려면 십이분의 삼의 배수는 뭐가 있습니까? 삼, 육, 구, 십이 네 개가 있죠. 그 다음에도 삼의 배수가 나옵니다. 뒤집은 카드는 그대로 두니까 이제 열한 개죠. 열한 개에서 하나가 이제 또 줄어들겠죠. 삼. 여기가 십이죠. 이렇게 약분돼서 십이, 십일분의 일이 나오겠죠. 그러니까는 이제 어, A가 첫 번째 삼의 배수가 되고 첫 번째 삼의 배수를 뽑는 거고요. 뽑을 사건이고요. 삼의 배수 뽑을 사건 첫 번째로, B는 뭐예요? 두 번째로 어, 첫 번째 두 번째의 삼의 배수를 뽑을 사건이라고 놓으면 첫 번째 뽑고요. 그 다음에는 B라고 쓰면 안 되고요. A가 첫 번째 삼의 배수가 뽑혔다는 가정 아래 두 번째도 삼의 배수를 뽑아야 되겠다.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식으로 써주면. 그래서 요게 뭐가 되는 거예요? 십이분의 사가 되는 거고, 얘가 뭐가 된다? 십일분의 일이 돼, 십일분의 삼이 돼서 이렇게 동시에 첫 번째도 삼의 배수고 두 번째도 삼의 배수다. 요걸 우리가 구해준 거다라는 거죠. 십일분의 일이라는 것은.